안녕하세요, 어르신. 사시는 곳과 성함과 연세는 어떻게 되실까요?
저는 단성면 파크빌라 101호 서영순입니다.
네. 연세는요?
연세는 37년생입니다.
네. 어르신 가족 관계는 어떻게 되세요?
딸, 아들 해서 4명,
사남매예요.
넷이요.
네. 다복하셨네요.
네.
네. 어르신 어릴 적에 무엇이 되고 싶었어요? 꿈이?
꿈이 나 공부 많이 해가 좋은 사람 되고 싶었어요.
네. 근데 꿈 못 이루셨어요?
예,
아쉽다, 그죠?
예.
네. 어르신 남편분은 어떻게 만나셨어요?
중매로요.
어떤 점이 마음에 드셨어요?
뭐 부모님가 해주는 대로 그냥 갔지 뭐.
<laughs> 좋은 것도 모르고 그냥 가셨어?
예, 가보니까 좋대 뭐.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 됐죠, 뭐. 네. 어르신 지금까지 사시면서 인생의 최대 고비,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어떤 때일까요?
예. 어려운 거보도 할아버지가 편찮으셔서 그래서 그랬지.
네.
다른 건 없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아, 그리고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소중한 날을 꼽으라면 어떤 날일까요?
소중한 게
네, 가장 좋고 행복한 날.
지금 그래
여조건 살아오면서.
뭐 아들 키울 적에 행복하고 좋았지 뭐. 또 학교 갔다 오는 거 보면 좋고 뭐.
그러셨어요? 그러셨군요. 어르신, 저기, 지금 젊은 사람들 있잖아요.
네.
젊은 사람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해주실까요?
어쨌든 모두 건강하고 잘 있으면 좋죠.
지금 젊은이들이 저희하고 세대가 틀려요. 그죠?
예. 너무 젊은 사람들 자꾸 저성으로 가서서 안 좋아요.
네. 네. 너무 지금 물질 만능주의도 나쁜 점이 많아요. 그죠?
그렇죠.
네. 어르신 하루 일과는 어떻게 보내세요?
뭐 경로당도 갔다 뭐 집에서도 놀다가 옆집 친구들하고도 뭐 부침개도 구먹고 뭐 그랬어요.
아, 되게 좋으시네. 어르신 가장 좋아하는 단어는 뭘까요? 가장 좋아하는 말.
좋아하는 말이
네. 어르신이 가장 생각하는데 좋아하는 말 있잖아요. 뭐 사랑, 행복 뭐 이런 것 중에.
행복한 막 나쁜 것도 다 좋아.
다 좋아요? 네.
다 좋아요.
어르신 그러면 어릴 적 꿈을 못 이루셨으면은 지금이라도 안 늦었거든요.
응, 응.
노인대학도 다니시고 해서 꿈을 이루세요. 아직도 충분합니다.
아유, 이제는 정신이 흐려서 안 돼요.
그럴까요?
네.
그래도 공부하시면 괜찮은데?
자꾸 잊어버려서 안 돼.
그래도 꿈을 못 이루셨을 때는 마음이 좀 아프셨겠다, 그지?
아이고, 아팠지요. 뭐 옷나 보라고 뭐 그 전에 그래가지고 옷나 보느라고 그래 못 갔지 뭐 동생들 보느라고.
그전엔 먹고 사는 게 힘들어서, 그죠?
네,
그전엔 다 그러고 살았어. 아유, 어르신 고생 많이 하셨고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게 기도합니다.
네,
늘 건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